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소바 가자.
주스비님 방송하실 때 보니까 엔트리 잘하시던데?
저 방송할 때 엔트리를 한 적이 없는데요?
어?
어?
누, 누구 방송 보신 것?
아는 척. 아는 척.
어?
<laughs>
아.
아?
아!
아?
아!
<laughs> 아? 백이십 핑 엔트리 가능할까요? <laughs> 오.
오, 뭐야.
와.
미니맵 좀 이상한데? 왜 옆으로 <laughs> 돼 있는 거죠? <laughs>
너무 다 공격하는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어디?
우리가 수비 맞죠? 어디서 이거 브리핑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뒤로.
우와. 어, 여긴 어디? 어.
어? 이거 벤트 뭐죠 이건?
어, 그거 뭐예요? 어, 내려가 봐요.
들어가세요. <laughs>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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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거 이런 거 이겨요.
어, 똑똑해 봐. 보여주나?
오?
어?
아, 사람인 줄?
보여주나?
어? 안 받아요.
어, 어,
어, 오면 됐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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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아!
소리 못 들은 것 같아.
아, 어, 어,
야야야.
오, 오, 와.
나이스! 나이스! 와!
어.
아, 뭐야, 있네? 야, 저 맞으면서 앉아있네.
오, 나이스.
아이.
아니 이거 무슨 각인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이거 스킬로도 열리나요?
아, 해보, 해볼까요?
궁금하다.
어, 그럼 개사기인데? 어, 제가, 제가 큐 한번 해볼까요?
해볼까요?
피망.
아, 네.
<laughs>
열려요?
아, 공격이 이렇게 생겼구나.
이건 뭐지?
길이 너무 많아.
아니 길 왜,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길 여섯 개인데요? 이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와, 진짜 넓다. 아이고.
와, 나이스. 핑 백이십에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칼빵, 칼빵, 칼빵.
칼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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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빵.
아, 너무해요.
<laughs> 어, 저기 나이스. <laughs> 브리핑이 저기야.
아, 이거 화살 맞아요?
뭐야 이거?
어, 몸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왜 안 끝나죠? 십삼.
아, 뭐야, 십삼 대 영인데 왜 안 끝나?
뭐야?
넥스트.
상대는 경쟁 조합이네요, 그냥.
저 시작하자마자 여기 한번 가볼게요.
저는 벤트로 한번 가볼게요. 생각보다 짧네요, 요 앞에가.
아!
오, 한 발 뭐야.
아, 못 잡겠어요.
어.
상추님이 보여주실 거죠?
음.
그럼요. 저 궁극기도 있어요.
어?
안 될지도?
<laughs> 아니 말고.
나이스.
나이스.
아, 엎어. 아, 여기 있을 줄 알았는데.
A 다 들어왔어요.
어, 깜짝이야. 어, 이거 벤트 <laughs> 진짜. 벤트다. 나이스.
<laughs> 오, 나이스.
오퍼 이겼습니다.
앤드류님 뒤조심.
보고 있어요.
음, 나이스.
넥스트.
아우 내
오야, 아우야, 내
자, 지금 E를 누른다? 어, 자, 자살행위.
한번 도전?
도전?
오케이.
됐어.
아.
어, 아,
가기 전에 죽었어.
까비 까비.
아, 까비.
적배 사십.
와우.
오, 자신감 가득한 제트가 곧, 곧 뒤- 뒤로 올 거예요.
뭐하라!
아!
아, 까비.
까비.
내렸다, 내렸다.
아씨!
우리 다 한 두 번씩 에이스 하면 딱 십일 라운드네요.
그 한 명당 두 번씩 에이스 일단 저 저보다 시작하면 되죠? 대박이.
네네네.
오케이.
와, 이렇게 또 멍석을 깔아주시네.
하시라고. 이 말 듣자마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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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파이크 설치.
아, 지지.
그림 잡고 지옥 가겠습니다. 그림 잡고 지옥 가겠습니다. 없어.
없어요.
어, 머리 받았다.
오케이. 바위게.
어? 어? 어?
어?
어?
어?
하나, 둘, 셋.
어.
아, 너무 잠깐만요. 지금 이거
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아, 재밌었어요.